겨울의 잔영이 채 가시지 않은 이천십칠 년 이월 이일 충북 청주 오창읍의 어느 카페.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퇴근길 시민들의 발걸음이 분주한 그 시각. 한 여인의 손에 쥐어진 흉기가 차가운 빛을 발했다. 사십육 세 여성 A. 그녀는 집에서 미리 준비해온 날카로운 흉기를 오십일 세 산학겸임교사 B의 어깨와 목을 향해 네 차례 휘둘렀다. 붉은 핏빛이 커피 향과 뒤섞이는 순간 세상은 잠시 정지한 듯했다. A는 범행 직후 황급히 현장을 이탈했다. 그녀가 주장한 동기는 명확했다. 전날 오후 고등학생인 자신의 딸이 비교사와 취업상담 명목으로 저녁 식사를 했고 이후 노래방에서 부적절한 행위를 당했다는 것. 딸의 고백을 들은 어머니는 분노에 휩싸여 복수를 결심했다고 진술했다. 하지만 사건의 이면에는 해명되지 않은 의혹들이 농밀하게 깔려 있었다. 첫째, 왜 경찰이나 학교에 먼저 신고하지 않았는가? 둘째, 사전에 흉기를 준비한 계획적 범행의 배후에는 또 다른 감정이 존재하지 않았는가? 셋째, 그리고 가장 기이한 점은 피해자 B의 행적이었다. 사람들로 붐비는 카페에서 흉기에 찔린 비교사는 백십이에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의 도움도 청하지 않은 채 홀로 병원을 향해 걸어갔다. 왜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구조를 요청하지 않았을까? 무엇이 그를 침묵하게 만들었을까? 그는 결국 길가에 쓰러져 생을 마감했다. 사건 발생 한 시간 이십 분 후 A는 남편의 설득으로 오창지구대에 자수했다. 청원경찰서는 그녀에게 살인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수사관들은 통화 내역을 분석하며 진실의 파편들을 맞추기 시작했다. 성추행이라는 단일 동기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더 깊은 관계의 실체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현재 상황. 이 사건은 이천십칠 년 당시 언론에 보도된 후속 재판 결과나 최종 판결에 대한 공개 정보는 제한적입니다. 사건의 진상과 A씨에 대한 최종 형량, 그리고 경찰이 의심했던 다른 동기의 실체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